다음으로 Creo 시뮬레이션 제품을 이용한 시뮬레이션 기반 설계 활용 사례들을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사례는 sliding mesh를 이용한 임펠러 성능 평가를 위한 유동 해석 사례가 되겠습니다. 이 사례는 실제 저희 고객사의 사례가 되겠습니다. 왼쪽 그림에서처럼 임펠러가 회전을 하고 있고 주변의 volute는 정지한 상태이기 때문에 두 영역을 분리해서 sliding mesh 기법을 어, 적용하고 해석을 진행했습니다. 어, 그 오른쪽에 보시면 어, 속도, 압력, 온도, 그리고 유성 결과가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 결과들을 통해 임펠러가 실제 작동할 때 유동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압력 회복이 제대로 이루어지는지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맨 오른쪽에 보게 되면 임펠러 효율에 대한 비교 결과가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Creo Flow Analysis 해석 기준 임펠러 효율은 Creo Flow Analysis에 속해진 정압차와 토크 값을 이용을 해서 유체 동력 대비 샤프트 동력 비율로 계산을 했고요. 어, 효율이 약 육십 퍼센트 정도가 나왔습니다. 아, 카탈로그 사양 기준으로 계산된 임펠러의 효율은 약 오십칠 퍼센트인데 해석 결과 기준과, 아, 기준의 효율과 큰 차이 없이 잘 일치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 해당, 어, 임펠러의 성능 곡선상 임펠러 효율하고도 비교를 해봤는데요. 어, 성능 곡선상 효율은 약 육십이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이 육십이 퍼센트라는 것과, 어, 비교를 해도, 어, 클레, 어, Creo Flow Analysis 기준 효율과, 어, 잘 일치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어, Creo Flow Analysis의 sliding mesh 기능을 이용한 유동 해석을 통해서 제품을 제작하기 전에 임펠러 성능을 미리 검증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설계 생산성 향상과 제조 비용 절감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Creo, 어, Flow Analysis를 활용을 해서 임펠러의 열유동 해석을 수행하는 과정을 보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사례에서는 특히 회전하는 임펠러 내부의, 어, 유체 흐름을 정확하게 모델링하기 위해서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sliding mesh 기법을 적용했습니다. 그래서 이, 어, Creo Flow Analysis 제품은 Creo와 완벽하게 통합이 되어, 어, add-on 형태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빠르게 접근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게 하나의 장점이 되겠고요. 먼저 이제, 어, 모델을 보시게 되면, 어, 여기 이제 원심형, 어, 임펠러 구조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유체는 여기에 이제 inlet을 통해서 유입이 되게 되고 회전하는 임펠러를 지나서 어, 가속이 된 후에 outlet을 통해서 배출이 되는 어, 그런 구조로 어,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모델에서 중요한 부분은 어, 임펠러가 실제로 이제 회전한다는 점인데요. 단순 유동 해석으로는 실제 이런 물리 현상을 재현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Flow 어, Analysis에서는 어, sliding mesh 기능을 어, 제공을 하는 것이고요. 어, 회전하는 임펠러 영역과 회전하지 않는 volute 영역이 서로 독립적으로 mesh가 생성이 되게 되고 어, 경계에서 상대적인 움직임을 어, 계산함으로써 실제 회전 유동을 정확하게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프로젝트 파일을 어, 열어서 어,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결과로 하기, 하기 전에 먼저 보여드릴 부분은 어, 우리 이제 그 우리가 유동 해석을 하기 위해서는 어, 우리가 모, 어, 설계에서 모델링 하지 않는 유체 영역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근데 그 유체 영역은 어, 만들기 위해서 어, 이런 간단한 기능을 제공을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이 쓰리디 캐드상에 어, 에서 어, 뚫려 있는 어, 개구부 inlet과 outlet 부분에 어, 면을 선택을 해주게 되면 이렇게 inlet하고 outlet 쪽에 면을 선택을 했죠. 예, 선택을 한 후에 확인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체 영역에 대한 어, 모델이 빠르게 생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유체 영역에 대해서 어, 우리가 어, 해석을 진행을 하게 되는 거고요. 먼저 해석과 관련된 뭐 다양한 설정 값들 설정을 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어, 열이라든지 유선이라든지 난류, 그다음에 유, 유동 관련된 설정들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메인은 어, 회전하는 영역과 회전하지 않는 영역 두 개로 구분을 해서 모델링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회전하는 영역에, 회전 영역에 어, 우리 sliding mesh를 어, 적용을 하게 되는 거고요. 여기에 이제 회전 속도 알피엠을 입력을 해서 어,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실제 계산을 할 때 어, mesh를 어, 회전을 직접 회전을 시켜가면서 계산이 진행이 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해석, 어, 여기 이제 경계 조건도 inlet과 outlet에 어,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해석, 어, 그 회전 영역 중에 또 이제 회전하지, 실제로 회전하지 않는 영역이 있습니다. 어, 그런 부분들은 어, 이렇게 정지된 어, 영역으로 별도로 설정을 해주고 어, 해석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석이 어, 완료가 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형태로 해석을, 해석 결과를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요. 어, 단면이라든지 그다음에 엑스와이 도표, 유선 같은 어, 다양한 형태로 해석 결과를 확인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해석 결과를 이렇게 로드를 하게 되면 어, 이제 그 메쉬의 형태라든지 그다음에 어, 속도, 압력, 온도와 같은 해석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먼저 어, 속도에 대한 해석 결과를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속도 해석 결과를 보게 되면 그리고 이제 inlet 쪽에서 속도가 느리고 그다음에 임펠러의 블레이드 어, 부분에서 속도가 가장 높은 것을 이제 색깔을 이렇게 파악을 함으로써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레인지를 변경을 하게 되면 좀 더 어, 명확하게 해석 결과를 확인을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압력 결과인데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어, 임펠러 이렇게 중심부에 이 부분에서 이제 압력이 가장 낮, 낮게 형성이 되어 있고 출구로 갈수록 압력이 상승되는 것을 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 이런 것, 이런 결과값들은 어, 어떤 이제 이 원심 임펠러의 어떤 정상적인 작동 특성과 잘 일치한다고 어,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확인할 부분은 이제 온도 분포 결과가 되겠는데요. 여기에서 온도를 선택을 하게 되면 온도 결과값을 확인을 할 수 있고, 어, 이 온도 변화는 에너지 전달과 손실이 어떻게 발생을 하는지, 어디에서 발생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결과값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엑스와이 도표를 통해서도 다양한 결과값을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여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어, 잔차값을 어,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임펠러 효율을 계산할 때 어, 사용, 활용이 되는 어, 토크 값과 그 다음에 최적 유량, 아웃렛에서 최적 유량 값도 이 엑스와이 도표에서 확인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해석은 현재 이제 transient 해석으로 이제 진행이 된 부분이기 때문에 어, 시간에 따른 어, 결과값을 어, 이렇게 엑스와이 도표로 확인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유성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성 결과는 어떤 이제 내부 유동의 흐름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결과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blade 형상 최적화 검토할 때 어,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결과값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어, sliding mesh 기능을 이용한 임펠러 열 유동 해석을 어, Creo 어, Flow Analysis로 어, 수행하는 과정을 살펴봤는데요. 이번 어, 뭐 데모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Creo 어, Flow Analysis는 복잡한 이런 이제 회전 유동에 대한 해석도 가능하고, 그다음에 어, 열 유동 연성 해석도 지원하고, 그리고 설계 변경과 검증을 빠르게 반복할 수 있다는 그런 강력한 장점을 제공하는 제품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Creo Flow Analysis는 어, 단순한 씨에프디 도구가 아니라 실제 설계자가 임펠러의 최적 성능을 빠르게 찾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시뮬레이션 기반 설계 솔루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